자, 문제 분석합니다. X에 대한 2차식 이것은 x-a, x-b로 인수분해된다. 상수 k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값을 large m, 두 번째로 큰 값을 small m이라 할 때 m분의 m의 값은 그랬네요. 지금 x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4가 x-a, x-b 꼴로 인수분해가 된대요. 자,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에 a 플러스 px에 플러스 ab. 자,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죠. X의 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4가 그러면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k가 돼야 되는 거고 ab는 4가 돼야 되는데 ab는 정수입니다. 자, 그러면 두 정수의 곱이 4가 되는 가능성은 1, 4, 2, 2, 4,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1 이렇게 6가지가 있을 수 있죠. 그죠? 그럼 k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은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5, 이때는 플러스 5, 이때는 플러스 4, 플러스 5 이렇게 될 수 있죠. 그죠? 그럼 이 중에서 가장 큰 값은 5. 그죠? 그리고 두 번째로 큰 값은 4네요. 그러면 결국 4분의 5. 그죠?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.